지리산 깊은 골짜기에서 유나는 휠체어에 앉아 떨리는 손으로 얇은 한복을 매만졌다. 열네 살의 그녀는 의부서머니 은지가 남겨둔 이 외딴 곳에서 공포와 고독감을 이겨내야만 했다. 해가 저물어가는 하늘은 점점 더 어두워졌고 소나무 사이로 스치는 바람 소리만이 적막을 깨뜨렸다. 휠체어 바퀴는 굵은 나무 뿌리에 걸려 움직일 수 없었다. 유나는 눈물을 참으려 했지만 버림받았다는 감정이 그녀를 압도했다. 산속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낮은 울림이 그녀의 주의를 끌었다. 마치 누군가가 낙엽을 밟는 듯한 무거운 발자국 소리였다. 가까이에서 나뭇가지가 부러지는 소리가 들렸다. 유나의 시선이 어둠 속에서 빛나는 한 쌍의 황금빛 눈동자와 마주쳤다. 천천히 거대한 형체가 어둠 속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검은 아시아 곰이었다. 밤처럼 검은 털과 주둥이를 가로지르는 흉터가 더욱 위압적으로 보였다. 하지만 곰의 눈빛에는 이상하게도 평화로움이 깃들어 있었다. 단순한 야생동물이 아닌 신비로운 무언가가 느껴졌다. 그 순간 작은 빛들이 반딧불처럼 공중에 떠다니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 빛들은 반딧불보다 더 크고 밝았으며 마치 무언가를 알려주려는 듯 특별한 패턴으로 움직였다. 유나는 빛들이 가리키는 땅바닥을 주목했다. 힘겹게 몸을 기울여 보니 흙 속에 반쯤 묻어있는 물건이 보였다. 보석이 박혀있고 이상한 문양이 새겨진 고대의 메달이었다. 차가운 금속을 만지자 따스한 기운이 온몸으로 퍼져나갔다. 마을에서는 유나의 할아버지 지훈이 손녀의 가방이 마당에 버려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 은지는 유나의 행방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다. 불안감에 휩싸인 지훈은 손전등과 낡은 패딩을 들고 산으로 향했다. 그는 평생을 이 산에서 약초를 캐며 살았고 산의 모든 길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오늘 밤 산은 평소와는 달랐다. 나무에 새겨진 깊은 발톱 자국과 평소에 보던 것보다 훨씬 큰 발자국들이 보였다. 더욱 이상한 것은 나무줄기에 새겨진 고대의 문양들이었다. 마치 오래된 글자처럼 보이는 이 문양들은 분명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었다. 유나의 손가락이 메달을 감싸쥐는 순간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메달에 새겨진 문양들이 희미하게 빛나기 시작했고 그 빛은 마치 달빛처럼 부드럽고 신비로웠다. 거대한 곰은 여전히 그녀 곁을 지키고 있었다.
이제 그의 존재는 두렵지 않았다. 오히려 깊은 위로가 되었다. 그때 멀리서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유나야. 지훈의 손전등 빛이 어둠을 가르며 다가왔다. 검은 곰은 천천히 몇 걸음 물러섰지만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다. 마치 유나와 지훈이 안전하게 돌아가는 것을 확인하려는 듯했다. 할아버지는 손녀를 발견하자마자 그녀를 품에 안았다. 괜찮니? 어떻게 된 거니? 유나는 은지의 행동을 이야기하려 했지만 메달에서 퍼져나오는 따스한 기운이 그녀의 마음을 진정시켰다. 대신 그녀는 곰과 빛나는 존재들에 대해 이야기했다. 마을로 돌아가는 길에 지훈은 손녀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었다. 그는 오래전 어르신들에게서 들었던 이야기를 떠올렸다. 지리산에는 산신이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 그 산신은 때때로 동물의 모습으로 나타나 순수한 영혼을 보호한다는 것이었다. 마을에 도착하자 이웃집 민수 할머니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평생을 이 마을에서 살아온 민수 할머니는 지리산의 전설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녀는 유나의 목에 걸린 메달을 보자 깜짝 놀랐다. 이건 산신의 징표야. 민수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단다. 산신께서는 특별한 영혼을 선택하시어 자신의 징표를 주신다고 해. 그리고 그 징표를 받은 이는 산과 하나가 되어 특별한 능력을 얻게 된다고 하지. 유나는 자신의 메달을 바라보았다. 문양들은 이제 고유히 빛나고 있었다. 마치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무언가를 찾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할아버지는 손녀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말했다. 이제 내가 왜 선택받았는지 알아내야 할 것 같구나. 그날 밤, 유나는 처음으로 오래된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그녀는 지리산을 자유롭게 걸어다니고 있었다. 검은 곰이 그녀의 길잡이가 되어 숨겨진 길과 비밀스러운 장소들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꿈이 끝나갈 무렵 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내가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아이로구나. 이제 곧 진실이 밝혀질 거야. 다음 날 아침, 유나는 메달이 주는 이상한 힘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녀의 다리에 새로운 감각이 돌아오는 것 같다. 완전히 걸을 수는 없었지만 발가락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이 작은 변화는 그녀에게 큰 희망이 되었다. 지훈은 손녀의 변화를 지켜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는 오래된 서랍에서 낡은 일기장을 꺼냈다.
그의 할아버지가 남긴 것이었다. 일기장에는 산신의 징표를 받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적혀 있었다. 그들은 모두 특별한 시련을 겪은 후에 선택받았다고 했다. 민수 할머니는 매일 유나를 찾아와 옛 전설들을 들려주었다. 산신께서는 상처받은 영혼을 치유하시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신단다. 내 의붓어머니의 행동이 너를 이렇게 만들었지만 그것이 너를 더 강하게 만들 거야. 은지는 그동안의 일을 부인하려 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이미 진실을 알고 있었다. 유나를 산속에 버려둔 것은 큰 잘못이었다. 하지만 유나는 복수심이나 분노 대신 이상한 평화로움을 느꼈다. 메달이 그녀의 마음을 정화시키는 것 같다. 어느 날 밤, 유나는 창밖에서 반짝이는 빛들을 보았다. 그녀는 휠체어를 밀고 조용히 밖으로 나갔다. 달빛 아래에서 검은 곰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번에는 두려움 없이 그에게 다가갔다. 곰의 눈에는 인간의 지혜가 깃들어 있었다. 곰은 그녀를 산속 깊은 곳으로 인도했다. 휠체어가 지나갈 수 있는 길이 마법처럼 나타났다. 그들이 도착한 곳은 작은 폭포가 있는 연못이었다. 달빛이 수면에 비치자 물속에서 이상한 빛이 퍼져나왔다. 유나는 메달을 물에 담갔다. 순간 연못 전체가 빛나기 시작했고 물속에서 환영들이 나타났다. 그녀는 자신과 비슷한 시련을 겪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다. 그들 모두 산신의 도움으로 새로운 삶을 찾았다. 특히 한 여인의 모습이 선명했다. 그녀는 유나의 어머니를 닮았다. 환영 속의 여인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내가 얼마나 특별한 아이인지 알고 있었단다. 산신께서 너를 선택하신 것은 우연이 아니야. 넌 이제 막 내 진정한 여정을 시작한 거야. 유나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닌 깨달음과 치유의 눈물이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산과 그 영혼들이 그녀와 함께하고 있었다. 연못가의 신비로운 경험 이후 유나의 삶은 크게 변화했다. 그녀의 다리는 점점 더 많은 감각을 되찾았고 휠체어에 의존하는 시간도 줄어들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그녀가 얻은 새로운 능력이었다. 이제 그녀는 동물들의 생각을 이해할 수 있었고 나무들이 전하는 속삭임도 들을 수 있었다. 지호는 손녀의 변화를 지켜보며 옛 기록들을 더욱 열심히 연구했다. 그의 할아버지의 일기장에서 더 많은 비밀이 드러났다. 백 년 전 또 다른 소녀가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이야기였다.
그 소년은 나중에 지리산의 위대한 무당이 되었다고 했다. 민수 할머니는 이 이야기를 듣고 오래된 상자를 가져왔다. 그 안에는 바로 그 무당이 남긴 편지가 있었다. 편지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다. 산신의 징표를 받은 이는 백 년에 한 번씩 나타난다. 그들은 인간과 자연 사이의 다리가 되어 잃어버린 균형을 되찾는 역할을 한다. 유나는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매일 밤 검은 곰과 함께 산을 탐험했다. 그들은 숨겨진 동굴과 신성한 장소들을 방문했다. 각 장소에서 유나는 새로운 지혜를 얻었고 메달의 힘도 강해졌다. 은지는 유나의 변화를 두려워했다. 그녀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용서를 구하고 싶었지만 부끄러움과 죄책감이 그녀를 괴롭혔다. 어느 날 밤, 은지는 유나의 방 앞에서 망설이다가 그녀의 목소리를 들었다. 유나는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하지만 방 안에는 아무도 없었다. 대신 창문으로 달빛이 쏟아져 들어왔고 그 빛 속에서 반짝이는 형체들이 춤을 추고 있었다. 은지는 그제서야 이해했다. 그녀가 저지른 잘못이 오히려 유나를 특별한 운명으로 이끌었다는 것을. 그날 밤, 유나는 또 다른 중요한 환영을 보았다. 이번에는 산신 자신의 모습이었다. 거대한 백발의 노인으로 나타난 산신은 유나에게 마지막 시험이 남았다고 말했다. 내가 진정한 치유자가 되기 위해서는 마지막 관문을 통과해야 한다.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두려움과 분노를 완전히 놓아주어야 해. 유나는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동안 그녀를 괴롭히던 감정들이 떠올랐다. 의부서머니에 대한 원망, 자신의 상태에 대한 분노, 버림받았다는 두려움. 하지만 이제 그녀는 이 모든 것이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어준 것임을 깨달았다. 보름달이 뜬 밤, 유나는 산신이 말한 마지막 시험을 치르기 위해 준비했다. 메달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빛났고 그녀의 가슴 속에서는 이상한 용기가 솟아났다. 검은 곰이 그녀를 데리러 왔을 때 유나는 이미 휠체어에서 일어설 수 있었다. 다리는 여전히 약했지만 산신의 힘이 그녀를 지탱해 주었다. 지웅과 민수 할머니는 그녀를 배웅했다. 그들은 이것이 단순한 시험이 아닌 유나의 운명을 결정할 중요한 순간임을 알고 있었다. 내 안의 빛을 믿어라, 민수 할머니가 속삭였다. 할아버지는 말없이 손녀를 끌어안았다. 은지도 그 자리에 있었다. 그녀의 눈에는 후회의 눈물이 고여 있었다.
유나는 처음으로 의부서머니의 진정한 모습을 보았다. 상처받은 영혼, 자신의 행동으로 고통받는 또 다른 불완전한 인간이었다. 유나와 검은 곰은 처음 만났던 그 숲속 빈터로 향했다. 이번에는 달빛이 환하게 비추고 있었고 수많은 영혼의 빛들이 그들을 에워쌌다. 빈터 한가운데에서 산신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이번에는 노인의 모습이 아닌 순수한 빛의 형태였다. 진정한 치유자가 되기 위한 마지막 관문은 바로 용서다. 산신의 목소리가 유나의 마음속에 직접 울렸다. 내가 겪은 모든 고통과 배신을 완전히 받아들이고 그것을 새로운 힘으로 변화시켜야 한다. 순간 유나의 앞에 환영들이 나타났다. 그녀가 겪은 모든 아픈 기억들이 마치 영화처럼 펼쳐졌다. 어머니의 부재, 의부서머니의 차가운 대우, 외로웠던 순간들, 그리고 그 숲속에 버려졌던 절망의 순간까지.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유나는 각각의 기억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았다. 그 모든 순간이 그녀를 더 강하게 만들었고 더 깊은 이해와 연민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시켰다. 특히 은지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다. 그녀 역시 자신만의 아픔과 두려움으로 고통받고 있었다는 것을. 유나는 천천히 일어섰다. 이제 그녀의 다리는 완전히 힘을 되찾았다. 메달에서 뿜어져 나온 빛이 그녀의 몸 전체를 감쌌다. 그녀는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용서의 힘을 느꼈다. 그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모든 것을 치유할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였다. 이제 난 이해요, 유나가 말했다. 우리 모두는 서로 연결되어 있고 서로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어요. 제가 겪은 모든 것은 이 진실을 깨닫기 위한 여정이었던 거예요. 그 순간 빈터 전체가 황금빛으로 물들었다. 유나의 몸에서 뿜어져 나온 빛이 점점 더 강렬해졌고 그 빛은 마치 물결처럼 주변으로 퍼져나갔다. 검은 곰은 고개를 숙여 존경을 표했고 주변의 영혼들은 기쁨의 춤을 추기 시작했다. 산신의 목소리가 다시 울렸다. 너는 시험을 통과했다. 이제 너는 단순한 치유자가 아닌 지리산의 수호자가 될 자격을 얻었다. 네 안의 빛은 다른 이들의 길을 밝혀줄 것이다. 유나가 마을로 돌아왔을 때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다. 그녀의 빛은 여전히 남아있었고 걸음걸이는 확신에 차 있었다. 은지는 눈물을 흘리며 유나에게 달려왔다.
더 이상 말이 필요하지 않았다. 그들은 서로를 끌어안았고 오랫동안 쌓였던 벽이 무너졌다. 지우는 손녀의 변화를 보며 미소 지었다. 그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다. 민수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백 년 동안 우리가 기다린 순간이 드디어 왔구나. 지리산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어. 이후 유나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어 퍼져나갔다. 그녀는 매일 산을 오르내리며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찾아다녔다. 그녀의 치유의 힘은 단순히 육체적인 것만이 아니었다. 상처받은 영혼들이 그녀를 찾아왔고 그들은 모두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다. 은지는 유나의 가장 큰 지지자가 되었다. 그녀는 자신의 과거 잘못을 참회하는 대신 그것을 다른 이들을 돕는 원동력으로 삼았다. 두 사람은 함께 산자락에 작은 쉼터를 만들었고 그곳은 지친 영혼들의 안식처가 되었다. 검은 곰은 계속해서 유나의 수호자로 남았다. 이제 사람들은 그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모습을 보면 안도감을 느꼈다. 그는 지리산의 평화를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다. 유나의 메달은 더욱 강력한 힘을 갖게 되었다. 그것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닌 산과 인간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었다. 매년 보름달이 뜰 때마다 그녀는 산신과 교감하며 새로운 지혜를 얻었다. 우리 모두의 삶은 하나의 이야기예요. 유나는 자주 이렇게 말했다. 그리고 각자의 이야기는 더 큰 이야기의 한 부분이 되죠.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할 때 그 이야기는 더욱 아름다워질 거예요. 친구 여러분, 유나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안에는 각자의 빛이 있고 그 빛으로 서로를 비춰줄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매일 저희는 여러분의 영혼을 울리는 특별한 이야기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우리는 모두 서로의 이야기로 더 강해지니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